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필, 두 마리, 한 마리 필. 한 마리 기절.
야, 여기서 나왔다.
확인. 붙어종.
둘 끝, 두 기절, 두 기절.
파란색 집 조심.
뭐야, 성광, 씨발.
아, 미친! 아, 미치겠네.
아, 잡았어. 아, 성광, 나 미안하다. 성광 때문에 갑자기 탁 걸리냐. 누가 던졌냐, 성광? 내가 왜 맞아, 갑자기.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뜬금없이.
와, 야, 얘네.
오른쪽에 차, 오른쪽에 차, 오른쪽에 차!
야, 오토바이도 있다.
터트려!
어, 씨발놈들. 족박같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 무조건 먹어야 돼.
능선, 왼쪽. 나이스, 좋고요.
하기절. 창고 하나만, 창고 하나 더.
자식아, 이거 먹어라. 야, 차 끝에. 왼쪽. 나이스.
기절.
얘 기절이네.
한 명 더 어딨지?
오른쪽 바위 같은데?
긴장하시고.
아니, 빨리 파밍하고 튀자.
아, 이쪽 있었던 거 같은데, 이쪽에?
죽여버려.
내가 메인으로 볼게, 그대로.
스크스 있다.
조심. 긴장이 끈 놓지 마.
연막. 막아 뒤에, 막아 뒤에.
여기, 위에. 어. 마법관.
아니, 막아 아래.
오, 씨발, 깜짝이야. 뭐야.
야, 원래 있던데 사람.
뒤에, 어.
건물 들어갔어, 어제.
여기 앞에, 여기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
양각이야, 지금 양각이야.
씨, 빠지.
지금 초핑이 하나 있고, 다른 애 하나 또 있어.
우리 차 타고 내려온다. 붙어. 일전이 잡았어.
오케이, 한 마리.
자네 쪽에 2층에 있는 거 잡았어.
부탁해, 일단.
들어가, 들어가, 잡았어. 살리러 간다. 그 뚫어야 돼, 이거. 기다려봐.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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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아, 걔 모름지.
아, 이게 죽어? 오, 씨. 1층, 2층 한 명씩. 1층, 2층 한 명씩. 오, 나이스, 좋아.
뭐 하는 거야, 쟤?
오케이, 제 last, 제 last.
오.
딸피 다 만들었잖아.
참나.
작은 집 한 마리랑 SW 뒤에 한 마리.
와, 상희 형 잘하는데.
아니네, 야, 잠깐 둘 남았는데?
SW.
오.
이제 작은 집 한 마리. 저거 시체인가? 저거는.
시체.
새끼.
아니, 초핑 쪽 죽은 거야? 마지막에?
몰라요. 옆에서 왔어. 저기 있다. 마시멜로.
마시멜로.
집 왼쪽. 이스트. 바로 앞에.
차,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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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상이면 몇 킬이야?
그냥 버스가 존나 내가 그냥, 와.
13.
상이면 몇 킬이야?
13킬.
야.
아, 제가 모르지. 그, 천천히 폭가라고 하니까 그냥 말하는데 뭐.
너 들어가라고.